옥씨부인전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드라마는 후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하지만 옥태영으로서 사는 것 또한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산 너머 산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지 않나 싶죠. 윤겸은 자신과 혼례를 거부하는 태영에게 이렇게 말했었는데요. 자신이 지켜주겠다고 말이죠. 즉 자신이 아무도 태영을 건드릴 수 없게 울타리가 되어주겠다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7년이 지난 현재 윤겸 말은 모두 거짓이 되었는데요. 태영을 지켜주기는커녕 오히려 과부라는 오명을 쓰며 궁지에 몰리고 있는 상황이죠. 자신이 혼례를 했음에도 책임감이라고는 일도 보이지 않았는데요. 성소수자로서 모두에게 부정당하자 결국 가족을 버리고 자신의 삶을 찾아 떠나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청으로 가는 배에서 7년 만에 재회한 태영인데요. 하지만 윤겸에게 어떤 사정이 있는지 알 수 없지만 차갑게 외면해버린 그였죠. 그동안 남편도 없는 몰락한 집에서 어린 도겸을 데리고 혼자서 고군분투한 태영인데요. 그 결과 성씨 가문의 명예를 회복하고 시동생인 도겸을 장원급제까지 시킨 태영이죠. 그럼에도 그가 오랜 시간 동안 힘든 시간을 보낼 수 있었던 건 단 하나였는데요. 바로 언젠가 윤겸이 돌아오지 않을까 하는 희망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보고도 차갑게 외면해버리는 윤겸을 보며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져버린 것이죠. 그동안 꾹꾹 누르며 참아왔던 감정이 한꺼번에 폭발해버린 태영인데요. 결국 그는 천승휘에게 가는 배 안에서 대성통곡을 하게 됩니다. 뒤늦게 이 사실을 알게 된 천승휘는 태영을 생각하며 억장이 무너지는데요. 그런 최악의 상황에서도 자신을 도와주기 위해 먼 길을 마다 않고 달려와준 태영이죠. 게다가 송대감과 연을 끄는 천승휘를 도와주기 위해 그는 위험을 마다하지 않았는데요. 송대감을 찾아가 천승휘를 한 번만 찾아와 줄 것을 부탁하죠. 그 결과 송대감은 자신의 못난 행동들을 사과하며 천승휘 그 자체로 받아들이기로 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자칫 잘못하면 태영이 위험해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구더기로 살 당시 그는 송대감집을 드나들었었죠. 그렇기에 그의 얼굴을 알아보는 이가 있을 수 있기에 위험해질 수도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자신의 안위보다 천승휘를 생각하는 마음이 태영에게는 우선이었던 것이죠. 결국 천승휘는 목숨보다 더 사랑하는 태영을 구하기 위해 힘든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윤겸 자리를 자신이 대신하기로 결정합니다. 이로 인해 태영에게 씌워진 과부라는 오명을 벗겨주려 한 것이죠. 천승휘는 집으로 돌아가기로 한 결정을 번복한 후 청으로 향했는데요. 이유인즉슨 윤겸을 찾아 떠난 도겸을 만나기 위해서이죠. 천승휘는 도겸이 윤겸을 찾는다고 한들 돌아오지 않을 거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는데요.
돌아올 마음이 있었다면 진작에 돌아왔을 거라는 것이죠. 더구나 배에서 태영이를 보고도 외면해버렸다는 건 돌아올 마음이 일도 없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예고편에서 도겸과 천승휘가 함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두 사람이 함께하는 장소가 누구도 예상치 못한 의외의 장소였죠. 도겸은 천승휘를 향해 후회하지 않을 자신이 있냐고 재차 그의 의사를 확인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천승휘는 후회는 없다며 자신의 마음이 확고함을 강조하죠. 천승휘는 어깨에 낙인을 찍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마도 윤겸이 어깨에 새기고 있던 마음심자를 새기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현감이 윤겸 시신이라며 시체를 가지고 왔을 때 남편이 아니라고 말한 결정적인 한 가지가 바로 이것인데요. 윤겸의 어깨에 새겨진 낙인이었죠. 아마도 천승휘가 윤겸 자리를 자신이 대신해 태영을 구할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이때 도겸이 낙인 얘기를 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천승휘 또한 윤겸이 도주하던 날 그의 어깨에 새겨진 낙인을 봤었는데요. 그래서 태영을 속이기 위해 똑같은 낙인을 찍기로 한 것이죠. 예고편에서 만석이는 태영을 찾아 청수현으로 가는데요. 그는 태영에게 천승휘가 청으로 가는 배에서 죽었다고 말을 하죠. 갑작스런 천승휘의 죽음에 충격을 받는 태영인데요. 서로의 신분이 달라 비록 함께할 수 없었지만 태영에게 있어서는 첫사랑이자 끝사랑인 것이죠. 아마도 만석이가 이후에 벌어질 일에 대해 밑밥을 깔기 위한 작업으로 보이죠. 자신을 차갑게 외면하던 윤겸이 갑자기 살아 돌아오게 되면 태영이 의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태영은 현감과 송씨 부인의 농간에 의해 결국 옥에 갇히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현감으로부터 협박을 받게 되죠. 3년상을 치르고 평생 수절한다는 각서를 쓰지 않으면 절대 살아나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태영 입장에서는 선택의 여지가 없는 상황인데요. 그에게는 오로지 두 가지 선택지만 있죠. 첫 번째는 현감 말대로 물 한 모금 마시지 못한 채 억울하게 옥에서 죽임을 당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외부와 철저히 차단된 옥에서 나가 후일을 도모하는 것이죠. 결국 태영은 후자를 선택하게 되는데요. 외형적으로 보면 현감에게 굴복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후일을 도모하려는 태영의 계획이 있었던 것입니다. 또 다른 장면에서는 태영이 결국 장례를 치르는 것으로 보이죠. 하지만 자신 목숨 하나 구걸하자고 순순히 장례를 치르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비상한 두뇌를 가진 태영에게는 다 계획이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태영은 외지부를 하면서 억울하게 당하는 가난한 자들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데요. 그러다 보니 태영에게 호의적인 사람보다는 그를 공격하는 적대적인 사람들이 더 많았죠. 하지만 그는 성규진 말대로 법을 모든 이에게 공정하게 적용하려고 노력했는데요. 그 결과 성규진을 모함해 죽음에 이르게 하고 자신까지 죽이려 했던 이충일의 외지부까지 맡게 되었죠. 관찰사를 비롯해 모두 태영 행동을 이해할 수 없어 했는데요. 결국 이충일은 태영 덕분에 집안 몰락을 막고 목숨까지 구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계기가 되어 김씨 부인과 태영은 급격히 가까워지기 시작했는데요. 태영에 대한 흉흉한 소문이 돌 때도 그는 태영의 편이 되어 부인들을 질책하기도 했죠. 물론 미령이 송씨 부인의 딸인 사실도 김씨 부인 덕분에 알 수 있었습니다. 김씨 부인은 태영이 그 누구보다 바른 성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데요. 일반적인 사람의 경우 이충일을 용서해주는 것은 불가하죠. 하지만 그럼에도 태영은 모든 것을 내려놓은 채 그의 외지부를 맡아준 것입니다. 김씨 부인 입장에서는 결국 태영에게 엄청난 빚을 진 것인데요. 현재 태영이 과부로 몰려 옥에 갇히게 된 것도 그는 송씨 부인 짓이라는 것을 알고 있죠. 게다가 몰락한 집안의 송씨 부인 힘으로는 태영을 이렇게 만드는 것이 불가하다는 것 또한 알고 있을 텐데요. 김씨 부인은 결국 송씨 부인 뒤에 어떤 거대한 세력이 있을 거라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현감 또한 이렇게 막무가내로 태영을 옥에 가둘 수는 없는 것이죠. 김씨 부인은 남들 몰래 태영을 돕는 작업에 나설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리고 배후 세력을 알아내기 위해 홍씨 부인을 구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송씨 부인과 접촉하는 유일한 사람은 바로 홍씨 부인인데요. 태영에 대한 흉흉한 소문을 퍼뜨린 것도 홍씨 부인이 송씨 부인과 짜고 낸 소문이기 때문입니다. 홍씨 부인은 귀가 얇고 아주 단순한 사람인데요. 자신에게 이득이 되는 일이라면 그 무엇도 마다하지 않을 사람이죠. 태영이 옥에 갇힌 상황에서 김씨 부인에게까지 비밀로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는 김씨 부인에게 태영은 살아서 옥에서 나오지 못할 거라고 얘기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근거로 현감 배후에는 박준기가 있다고 말이죠. 김씨 부인은 이 상황을 더욱더 용납할 수가 없을 텐데요. 이충일이 박준기에게 뒤통수를 맞아 가문이 몰락할 위기에 처했었기 때문이죠. 그는 태영에게 접촉을 시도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리고 태영을 이렇게 만든 사람은 박준기라고 말할 것으로 보이죠. 어쩌면 그가 현감의 제안을 받아들인 것도 김씨 부인에게서 이러한 사실을 전달받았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리고 장례를 치르겠다고 한 것도 시간을 벌어서 관찰사에게 도움을 청하기 위함이 아닌가 생각되는데요. 현재로서 그가 기댈 수 있는 것은 단 두 가지이죠. 첫 번째는 윤겸이 살아서 돌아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관찰사에게 보고해 자신의 억울함을 푸는 것이죠. 아마도 9화에서는 두 가지가 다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상을 치르는 도중에 천승휘가 윤겸이 되어 돌아오는 것입니다. 결국 윤겸의 장례는 없던 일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모든 일을 꾸민 자들에 대한 수사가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마도 박준기는 또다시 현감을 배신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간의 본성은 변하지 않고 한번 배신한 사람은 또다시 배신할 수 있기 때문이죠. 진퇴양난에 빠진 현감인데요. 현감은 옥태영을 풀어주면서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이곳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서는 절대 어디 가서도 발설하면 안 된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옥태영이 누구인가요? 그 누구도 당해낼 수 없는 외지부이죠. 결국 송씨 부인과 현감이 벌인 불법적인 사건 전말이 밝혀지면서 현감 또한 파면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송씨 부인 또한 장 50대를 맞고 죽음을 맞이하죠. 이렇게 해서 외롭던 태영에게 김씨 부인은 진정한 언니로 거듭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목숨을 구해준 것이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됩니다.